아니, 지금 온다고 해서 이거 아직 안 온 거예요. 청고마비로 온 거예요.
존나게 늦게 내리네. 여기 뒷바퀴가 살짝 주저앉은 것 같아 갖고 실빵꾸, 빵꾸가 좀 난 것 같아서 빨리 가갖고 카센터 문 닫기 전에 빨리 빵꾸 떼와야 되는데 존나 늦게 내리네. 아씨. 아이고, 열두 시 나와가지고 지금이 세 시인지 네 시인지 곧 세 시, 세 시 정도 된 것 같네. 집 도착하면 한 네 시 반 될 것 같은데 다섯 시간 일해가지고 열다섯 개 남네요. 괜찮은 거예요. 편의점에서 일해봐. 한 시간에 만 원 받잖아. 아휴, 시간당 삼만 원만 남으면 되는 거예요. 화물이 그런 거예요. 화물은 찾아다니는 노가다 서비스. 바이바이.